안녕하세요, 꼬뇽. 자, 이번 영상은 광부용 템 세팅에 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부 캐릭은 어디서 사냥을 해야 메소를 많이 버는지 알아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메소를 많이 먹는 곳이 세 곳이 있습니다. 외딴 습지, 잿바람의 고원, 페어리 숲, 이렇게 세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외딴 습지의 필요 스타포스 128을 맞추기 위해 장비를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딴 습지의 최소 spec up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주무기 80제 유니크 14강, 보조무기 60제 에픽 7강, 어깨 100제 에픽 13강, 벨트 100제 에픽 13강, 망토 120제 에픽 12강, 모자 80제 유니크 14강, 장갑 80제 유니크 14강, 신발 80제 유니크 14강, 한벌옷은 스타포스가 2배로 적용이 되니까 한벌옷 80제 유니크 14강. 이렇게 하시면 스타포스가 129가 됩니다. 외딴 습지의 필요 스타포스보다 딱 하나가 더 많아요. 그러면은 이 장비를 어떻게 맞추면 되냐? 일단 주무기 80제 유니크는 10레벨 때 낮은 아이템부터 천천히 강화를 하셔서 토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왕이면은 잠재를 좀 좋은 걸로 골라서 토드를 하셔가지고 80제 유니크 장비 14강을 만드시면 됩니다. 보조무기 60제 에픽은 이거는 구할 방법이 보물상자나 거래소 또는 골드리프로밖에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구할 수 있는 거래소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어깨 100제 에픽이랑 벨트 100제 에픽 13강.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레벨 낮은 장비 때부터 강화를 하셔서 토드를 하시는 방법, 이 방법이 있고, 아니면 어깨 100제 에픽을 구매하신 뒤에 그냥 13성 스타포스 주문서를 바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깨랑 벨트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은 이상 그냥 강화를 하시는 게 더 이득이긴 합니다. 어깨랑 벨트 가격이 비싸면은 계속 파괴가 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13성 주문서도 요즘 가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처음부터 강화를 하셔서 토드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40제 유니크 어깨나 벨트를 사신 다음에 그 다음 60제 에픽 어깨나 벨트로 토드하시고 80제 어깨나 벨트로 토드하신 다음에 100제 어깨 벨트로 토드하시는 것이 좋아요. 망토 120제 에픽의 경우는 망토는 100제 에픽이 없어가지고 차라리 망토 120제 에픽을 구매하신 다음에 12성 스타포스 주문서를 바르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망토는 처음부터 강화를 해서 토드를 하지 마시고 그냥 망토 120제 에픽을 구매하신 다음에 스타포스 주문서 12성을 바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모자, 장갑, 신발, 한벌옷 80제 유니크인데 이것도 주무기랑 마찬가지로 레벨 낮은 때에 잠재 옵션 좋은 걸 구매하신 다음에 천천히 강화를 하시고 토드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80제 유니크를 끼고 외딴 습지에 가면 죽는 직업이 많아요.
뭐 전사 같은 경우나 마법사 같은 경우는 80제 유니크 4셋을 껴도 잘 안 죽습니다. 그런데 궁수나 해적, 도적 같은 경우는 80제 유니크 4셋을 끼고 외딴 습지에 가면 죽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전사나 법사는 이렇게 템셋을 해도 상관이 없지만 궁수, 해적, 도적의 경우 최소 100제 14강까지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카투를 착용해야 되죠? 그러면은 이제 모자가 120제로 바뀌고 13강으로 바뀌어요. 스타포스가 그럼 69로 바뀌겠죠? 그래도 스타포스가 128이 되기 때문에 광부 캐릭을 외딴 습지까지 가신다 그러시면 이렇게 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잿바람의 고원인데 잿바람의 고원 필요 스타포스는 143입니다. 외딴 습지보다 15가 더 필요해요. 일단 제가 템 세팅을 적어봤는데 주무기 100제 유니크 17강, 보조무기 100제 에픽 10강, 장신구는 그대로죠. 방어구는 전부 다 100제 유니크 풀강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하면 스타포스 27, 38, 85로 150개가 됩니다. 제가 아까 위에서 외딴 습지의 경우 카투로 바꿨었는데 그거는 외딴 습지까지만 간다 그러시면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좀 더 욕심을 부려서 잿바람의 고원까지 간다 그러시면 카투로 바로 토드하지 마시고 100제 유니크 풀강을 만드신 다음에 카투로 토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중요한 점이 있어요. 100제 유니크로는 딜이 너무 안 나와요. 잿바람의 고원에 가기 위해서는 최소 120제를 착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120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120제 16강, 스타포스 수치가 하나 떨어지고 방어구도 100제를 끼고 하면 죽을 확률이 높아요. 아무리 유니크 100제 풀강을 했다 하더라도 잿바람의 고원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비를 맞추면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모자는 120제 유니크 카투로 바꿔주면은 16성이 되죠. 그리고 장갑도 120제로 바꾸면 16성이 되고 신발도 120제로 16성이 되고 한벌옷도 120제. 요거는 스타포스 수치가 2배이기 때문에 떨어질 때도 2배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32. 그러면 스타포스 수치가 80이 됩니다. 26 더하기 38 더하기 80은 144니까 그래도 잿바람 고원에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광부용 잿바람 고원의 최저 템 세팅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페어리 숲입니다. 페어리 숲의 필요 스타포스는 165예요. 잿바람의 고원 필요 스타포스보다 22가 더 필요합니다. 주무기는 140제 유니크 20강, 보조무기는 140제 에픽 12강, 어깨, 벨트, 망토 이거는 그대로 냅뒀고 모자는 140제 유니크 20강, 장갑은 120제 유니크 16강, 신발은 120제 유니크 16강, 한벌옷은 스타포스 수치가 2배이니까 140제 유니크 20강. 그러면은 총 스타포스가 162가 됩니다. 그래도 아직 페어리숲 필요 스타포스보다 3이 더 낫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보스 장신구 강화 3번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데아시두스 이어링 1강, 실버 블라썸 링 1강, 카오스 혼테일의 목걸이 1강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솔직하게 페어리숲 갈 레벨이 된다면 보스 장신구 강화 3번 이상은 충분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어리숲의 최저 템 세팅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템 세팅을 했냐면 주무기 140제 유니크 풀강의 경우 이제 매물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보다 싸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140제 유니크 무기 20강을 이렇게 넣었고, 보조무기 140제 에픽 같은 경우도 3, 4달 전에 미호의 상점으로 굉장히 많이 풀렸거든요. 그래서 140제 에픽 보조무기도 굉장히 매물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보조무기를 넣었고, 어깨, 벨트, 망토 이거는 왜 그대로냐면 어차피 나중에 160제 유니크로 바꿔야 돼요. 그리고 120제 강화를 하는 거는 강화 비용도 너무 많이 들고 방어력도 별로 안 올라가기 때문에 솔직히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장신구 3개는 그대로 냅뒀고, 모자랑 한벌옷 140제로 바꾼 이유가 나중에 둘둘셋으로 바꿀 때 모자, 한벌옷 이거를 140제로 끼고 장갑, 신발 이거를 160제로 낍니다. 그래서 둘둘셋으로 맞추는 분들을 위해 모자, 한벌옷 이거를 140제로 바꿨어요. 사실 스타포스 올리는 거 제일 베스트는 한벌옷 160제 풀강을 구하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그런데 한벌옷 160제 풀강은 정말 구하기가 힘들어요. 매물이 정말 없고 매물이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160제 풀강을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서 한벌옷 140제 풀강을 넣은 거예요. 그리고 저는 광부캐인 만큼 최저 스펙으로 템 세팅을 했기 때문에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개인적으로 이 템 세팅이 제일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광부용 템 세팅을 설명했는데 다들 최고의 효율로 메소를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